I got a question. Well, if just being born is the greatest act of creation, then what are you supposed to do after that? Isn't everything that comes next sort of a
쉬는 시간인데도 공부하는 동수의 모습.
야, 동수야. 빨리 공부해. 공부하는 척해. 1교시가 끝났습니다.
힘들어 벌써.
너무 힘들어요.
애들 대부분 전면인데? 애들 다 죽어 있겠는데?
좀 그래도 <laughs> 부반장님 주무시는데?
루피 픽스.
맞아, 루피. 동민 씨? 동민아, 오늘의 공부 계획.
어? 난 오늘 일단 어제 학원에 수학학원 갔다 왔기 때문에 오늘은 영어 공부를 한 5시간 정도 투자해서 영어를 한 4시간 반, 5시간 정도 보고 어.
네. 네. 무슨 과목이 제일 하기 싫어요?
한국사?
한국사 왜?
너무 많아.
아, 인정. 한 시간밖에 안 들어가는데, 맞지?
인정. 범위가 100페이지야.
진짜? 지금 몇 시죠? 4시 3분입니다. 4시 3분. 야, 재윤이 공부하는 거 찍어야 돼.
어?
재윤이 확통 풀고 있어. 확통. 재윤이 미적분인데. 그게 공부야?
네, 공부할게요.
공부하고 있었어?
응, 공부하고 있었어.
공부하고 있었다고?
<laughs> 공부해가지고 이렇게 막 자료가 많잖아.
팀즈를 시작한다는.
공부하느라 이런 거야. 이제 내가 정리해 놓은 거거든.
오, 한번 설명해줘.
아, 이거 근데 약간 영업 비밀인데 약간 내가 이제 문단 나눠보는 거지.
어.
내가 이제 혼자 쓰면서 외우다가 안 하면서 하는 게
응. 영어 타자 빨라졌어? My name is 동민 쳐봐.
아,
이네요, 준하 씨.
오랜만에 출연.
저희
응? 응?
아.
와.
컨텐츠를 가져와라.
아유.
준현이 오늘 찍으려면 공부하는 거 찍어야 돼. 우리 진짜
<laughs> 남의 자리에서 공부하기.